와.
Here?
아유, 우리 형님.
아, 이런 포즈 오케이? Here, 오케이?
No problem.
No problem.
No problem.
오케이, 오케이.
No problem.
Yes.
It's okay.
I love open car. 아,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.
오, 엔진 소리도.
빵이야, 빵이야, 빵. 어, 잠깐만. 천천히 가주세요.
와, 오, 예.
오늘 목적지는 로도피 산맥의 가장 높은 곳 독수리 눈 언덕.
어, 야, 잡아야겠다.
오, 야, 야, 야.
아니, 이거 안 잡으면 안 되겠어.
길이 오프로드야.
야, 하늘.
괜찮아, 저거. 저거 괜찮나?
아니.
아이고,
야, 조심해라. 세게 박는다. 아, 깜짝 놀랐네.
조심해. 뭐야?
했지? 아, 하늘 봐봐. 이게 오픈카의 매력이죠.
와, 그러니까요. 이 공기와 바람과 흙먼지와
함께. 어, 길이요, 길이요. 엄마야.
야, 이런 집차 아니면 좀 힘들겠다.
맞아 맞아, 이런 차 아니면 아예 못 올라간다나 뭐라나. 그래도 아직까지는 신나 보인다.
와, 근데 길이 너무 예쁘다.
우와, 이런
우와, 잠깐만요. 허리 뽕 가지겠다.
우와, 우와,
야, 허리 약하신 분들.
야, 독수리 그쪽으로 가는 것도 멋있지만 이런 길을 언제 이렇게 와보겠노?
그러니까.
아니, 매력 있는데?
야, 허리 아프신 분들 독수리 눈 못 갑니까 이거? 아이고야. 야, 이거 디스코 팡팡 아이가. 와, 드라이버. Very tough, tough. No, I don't want to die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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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형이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. 와.
역대급 험난한 드라이브에 정신줄 놓은 두 사람.
이야. 이야. 이거 알프스 아인겨.
여기가 알프스입니까?
엄마야. 우와. 야, 진짜 풍경 오, 벌 틈이 없나.
진짜 그거다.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뼘.
오, 앞에 차 온다, 앞에 차 온다. 앞에 차 온다.
아니, 어떻게?
저로 가.
Hi.
Hello.
Hi.
How are you? Very good.
지금 시르고 있다. 그걸 이제 청룡열차도 내리막길 전에 싹 시르거든.
아, 그래서 멈췄구나 지금.
자, 이렇게 지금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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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!
Go! Go!
간다, 간다, 출발, 출발!
오, 잠깐만, 잠깐만.
꽉 잡아래! 꽉 잡아래! 갑시다!
와, 와, 돌 봐라.
우와, 도도도도!
와.
와! 오, 깜짝이야.
<laughs> 형님! 일부러 그랬네.
아, 너무해.
우와, 와, 기사님 화났잖아, 이거 봐. 야, 기사님 화났다. <laughs>
기사님, 어디까지 가는겨? 저희 많이 남았어요.
Питат дали още много става.
Ами около 10 на 12 минути максимум.
12분 정도 걸립니다.
와, 12분을 더 타야 된다고.
아, 저 1분도 더 못하겠어요. 와, 간다, 간다, 달려간다.
와, 아, 이거 과속, 야, 이거 과속 아이가 이거야.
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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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
아, 이거, 아, 이거
아유, 이 즐거운 건지 괴로운 건지 두 사람의 환호성에 흙먼지만 화답을 한다.
자, 꽉 잡고 있어.
침을 왜 뱉는데?
<laughs>
엄마, 형님한테 침을 왜 뱉는데? 진짜
야, 입안으로
인성 보소.
자꾸 들어온다니까.
아, 야, 진짜나.
야, 꽉 잡아라. 니 넘어지면 내까지 자빠지잖아.
침이나 뱉지 마라, 니는.
아, <laughs>
야, 왜 자꾸 침?
자꾸 들어온다. 엄마, 엄마, 와, 와, 야, 으아, 와, 팔아.
우와, 우와.
아,
아,
잠깐만요. 여기 누가 자꾸 끙끙 앓는데요.
이상한 소리 내지 마세요, 형님.
여기 자꾸 끙끙 앓는데 어떡하죠?
정신없이 오다 보니 벌써 이만큼이나 올라왔네. 어휴, 슬슬 고지가 보인다. 어? 조금만 참아.
아이,
여기 아이가 도착한 것 같은데?
다른 것 같은데.
다 온 것 같은데?
다 왔었으면 좋겠다.
와,
제발 여기가 끝이었으면 좋겠다. 오, 내려가다, 또. 우와, 봐봐, 봐봐.
오이씨.
드디어 도착했다. 독수리 눈